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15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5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50명을 그 앞에 세우니라. 압살롬이 일찍이 일어나 성문 길 곁에 서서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올 때에 그 사람을 불러 이르되 너는 어느 성읍 사람이냐 하니 그 사람의 대답이 종은 이스라엘 아무 지파에 속하였나이다 하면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기를 보라, 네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네 송사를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하고 또 압살롬이 이르기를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 베풀기를 원하노라 하고 사람이 가까이 와서 그에게 절하려 하면 압살롬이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그에게 입을 맞추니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마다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4년 만에 압살롬이 왕께 아뢰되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내가 헤브론에 가서 그 서원을 이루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아람 그술에 있을 때에 서원하기를 만일 여호와께서 반드시 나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내가 여호와를 섬기리이다 하였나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하니 그가 일어나 헤브론으로 가니라. 이에 압살롬이 정탐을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나팔 소리를 듣거든 곧 말하기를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 하라 하니라. 그때 청함을 받은 200명이 압살롬과 함께 예루살렘에서부터 헤브론으로 내려갔으니 그들은 압살롬이 꾸민 그 모든 일을 알지 못하고 그저 따라가기만 한 사람들이라. 제사 드릴 때에 압살롬이 사람을 보내 다윗의 모사길로 사람 아히도벨을 그의 성읍 길로 해서 청하여 온지라. 반역하는 일이 커가매 압살롬에게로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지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는 그 출발점이 되는 말씀입니다. 압살롬과 다윗의 관계가 암논의 일로 인해서 점점 더 복잡하게 꼬여가기 시작합니다. 암논의 죄였던 것이 이제는 압살롬의 죄가 되고 압살롬이 가진 원한이 암논에게서 다윗에게로 향해지는 문제가 끝나지 않고 그 문제의 원인이 됐던 암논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 죄가에 대해서 정말 쓴 대가를 받아서 생명을 잃고 말았는데 그 죄가 가진 여파는 계속해서 압살롬에게 다윗에게 영향을 미치면서 관계 안에 좋지 못한 일들을 일으켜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압살롬이 다윗과 극적으로 화해를 했습니다만, 그러나 압살롬의 마음은 그 2년 동안 아버지를 보지 못하는 과정 속에서 상할 대로 상해버려서 아버지 다윗에 대해서 아주 반역하는 마음이 생긴 거예요. 압살롬이 다윗에게 가진 불만이 뭘까요? 그 불만을 알려면 압살롬이 성문 곁에 서서 송사하러 오는, 재판을 하러 오는 사람들을 막고 그 사람들에게 한 말을 보면 압살롬이 아버지 다윗에 대해서 가진 불만을 알 수가 있는데, 어떤 불만을 가지고 있었냐면 3절 말씀을 보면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기를 보라, 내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내 송사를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하고, 재판을 억울한 일이 있어서 재판을 하러 온 사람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죠. 네 말을 듣고 보니 네 말이 참 옳고 바르다마는 다윗 왕이 너를 위하여 억울한 일, 너의 마음을 풀어주기 위하여 정의를 행하지는 않으실 것이다. 그러니 왕에게 가봐야 소용없다. 자기 자신이 경험했던 다윗을 그대로 얘기해 주는 거죠. 암논이 자기의 여동생 다말을 성폭행한 사건에 대하여 아버지 다윗이 옳고 바르게 재판해 주기를 바랬지만 그렇게 해주지 않은 원한이 압살롬의 마음에 사무친 거예요. 그래서 그 원흉이 됐던 암논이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아버지 다윗은 그럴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암논의 일로 아버지는 정의롭지 못한 사람이야. 어떤 억울한 일이 있어서 아버지께 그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도 아버지 다윗은 그 문제를 바르고 정직하게 해결해 줄 능력이 없고 그런 사람을 세워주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쓴 마음을 압살롬이 품은 것입니다. 그래서 압살롬은 이제 다윗 왕 앞에 서가지고 백성들과 다윗 왕 사이에 자기가 서서 다윗 왕에게 백성들이 가지 못하게 막는 거죠. 그리고 백성들의 마음을 얻기 시작합니다. 다윗이 정말 그런가요? 여러분 한번 우리가 좀 객관적으로 성경의 말씀을 보고 있으니까 다윗이 정말 그런 사람입니까? 다윗에게 연약한 점이 있습니다. 자기 죄를 감추고 때로는 죄를 짓고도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음이 있어요. 다윗이 그러나 그런 자신의 죄와 어리석음에 대하여 회개할 줄도 아는 사람이에요. 마음을 돌이키고 자기의 죄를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사람들 앞에 그것을 다 고백할 줄 아는 정직한 면이 있어요. 압살롬이 바라보는 것처럼 다윗 왕이 정말 정의롭지 못한 사람인가? 그건 아니에요.
그런데 작은 일 하나를 가지고 전체가 그럴 것이다 라고 보는 경향이 사람들에게 있죠. 어떤 장님이 코끼리라고 하는 생전 보지도 못한 짐승을 이렇게 만져봅니다. 코끼리의 배 부분을 이렇게 만진 장님이 이 코끼리에 대해서 말하기를, 코끼리라는 짐승은 꼭 벽같이 생긴 짐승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코끼리의 다리를 이렇게 만진 장님은 이 짐승은 꼭 기둥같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코끼리의 코를 이렇게 만진 사람은 이 짐승은 뱀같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누구 말이 맞습니까? 세 사람 다 맞은 동시에 세 사람 다 틀렸죠. 논리학에는 이런 오류가 있습니다. 일반화의 오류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작은 일 한 가지를 가지고 전체가 그럴 것이다 라고 유추하는 오류를 일반화의 오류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실수를 해요. 그러면 그 실수를 가지고 저 사람은 그런 사람이야 라고 말하면 일반화의 오류가 되는 것이죠. 그런 점이 있긴 하지만 그것이 그 사람의 전체는 아니죠. 그죠? 다윗에게 자기의 약점이 되는 성과 관련된 문제에 대한 올바르지 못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올바르게 재판하지 못한 약점이 있습니다만 그것이 다윗이 가지고 있는 전체는 아니죠. 근데 압살롬은 다윗이 가지고 있는 약점 하나를 가지고 아버지는 전체가 그렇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것이 일반화의 오류고, 압살롬은 자신이 갖고 있는 상처와 그 쓴마음을 가지고 다윗 왕에 대해서 잘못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잘못된 판단이 압살롬으로 하여금 아버지를 죽이고 내가 이 나라의 왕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반역을 꿈꾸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는 4년 동안 차근차근 반란을 일으킬 준비를 합니다. 그 반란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백성들의 호응이 아주 중요하죠. 그죠? 왕을 죽였는데 백성들이 다윗 왕에 대해서 막 안타까워하고 다윗 왕을 죽인 사람이 누구냐 하고 그 죽인 사람을 찾아서 벌을 주려고 한다면 반란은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윗 왕을 죽이기 전에 먼저 백성들의 마음을 얻어야 됩니다. 그래서 재판관이 돼서 백성들의 재판을, 송사 문제를 해결해 주면서 백성들의 마음을 얻기 시작하죠. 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마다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백성들의 마음을 훔쳤대요. 백성들에게 인기를 얻고 외모도 아름다운 왕자인데 재판까지도 잘해요. 그러니까 백성들에게 인기가 높아요. 근데 이것을 백성들이 압살롬을 좋아했다, 인기가 나날이 높아졌다, 이렇게 표현 안 하고 사람의 마음을 훔쳤다라고 성경이 표현하고 있거든요. 훔치는 건 나쁜 거잖아요. 그죠? 여러 가지 표현 방법이 있습니다만 마음을 훔쳤다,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인격적인 사랑의 관계라면, 인격적인 관계라면 마음을 훔쳤다, 이렇게 표현은 잘 안 할 것 같습니다. 훔치다라고 하는 것은 비인격적인 관계를 시사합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속여서 내 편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느낌이 마음을 훔쳤다라고 하는 거죠. 그 사람과 정말 진실되고 정직한 관계 안에서 마음을 얻은 것이 아니라, 사랑의 관계를 맺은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어떤 요소로 속여가지고 그 사람을 내 편이 되게 만드는 거예요. 이걸 훔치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런 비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그 압살롬의 비인격적인 행동, 위선적인 행동의 대표적인 하나를 여기 성경은 뭘로 드냐면, 재판을 받으러 온 사람들이 압살롬이라고 왕자, 아름답고 멋진 옷을 입고 이렇게 있는 왕자를 보니까 당연히 그 위세에 눌려서 절을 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절을 하려고 엎드리니까 그 사람을 잡아서 이렇게 일으켜가지고, 중동 사람들도 지금도 이렇게 바초하잖아요. 양쪽 볼에 입맞춤 하듯이 이렇게 입맞춤을 하는 거예요. 입맞춤이 당신과 나는 형제입니다, 이런 뜻이거든요. 왕자가 자기 형제로 대해주니까 사람들이 다 감격하고, 와, 이 왕자 진짜 괜찮은 왕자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된 것이죠. 그렇게 마음을 얻은 거예요. 마음을 그렇게 백성들의 마음을 얻는 이 과정을 훔치다라고 표현했어요. 속마음과는 다르게 상대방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한 위선적인 행동, 정말 그 백성을 내 형제로 느껴서 진실되게 한 행동이 아니고 반란을 일으키려면 백성들의 마음을 얻어야 되니까 그래서 정치적인 제스처로 백성들에게 입맞춤을 하는 거죠. 진실된 자기의 마음과는 다른 행동입니다. 마음을 훔치는 거. 압살롬의 반란은 나중에 실패로 돌아갑니다. 실패로 돌아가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이유 하나는 이 진실한 마음의 싸움이 있습니다. 다윗 왕은 백성들이 욕을 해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내 행동이 옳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보시고 옳으신 대로 판단해 달라고 하면서 자신을 향해 비난하는 사람들의 비난을 다 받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에게 쫓겨 예루살렘 성을 떠나면서 맨발로 걸어서 성을 나가죠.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아픈 마음, 자식과 목숨을 걸고 대결해야 하는 이 자신의 아픈 마음을 그 맨발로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하나님 앞에서 백성 앞에서 진실해요, 다윗 왕은. 반면에 압살롬은 그렇지 않습니다. 압살롬은 왕궁에 들어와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뭐예요? 다윗의 후궁들과 백성들이 다 보는 궁중 꼭대기에서 대낮에 동침을 하는 이런 정말 부끄러운 행동을 하거든요. 내가 왕이다 라고 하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말입니다. 진실한 마음 참 중요합니다. 어떤 설문조사에 사람의 성공의 요소가 뭘까? 그래서 여러 가지 성공의 요소가 이렇게 있는데 지식도 필요하고 또 성공하려면 재정도 필요합니다. 또 인간관계도 필요하죠. 그래서 쭉 여러 가지 데이터를 놓고 종합해 보니까 사람이 성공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인간관계라고 나왔어요. 인간관계가 사람이 어떤 일에 성공하는 데 있어서 85%의 영향력을 갖고 있대요. 나머지 돈이라든가 지식이라든가 15%의 영향력을 갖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관계를 잘 맺는다는 것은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가 젊은 시절부터 정말 힘써야 될 것은 정직하고 진실하게 관계 맺는 법을 배우고 비인격적인 관계를 떠나서 인격적인 관계를 많이 맺을수록 여러분의 인생은 풍요로워지는 거예요. 압살롬은 왕자로서 많은 사람들이 절을 하고 자신을 존중해 주니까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자기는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압살롬이 백성들과 관계를 맺는 방식은 비인격적이에요. 그들의 마음을 훔치고 있어요. 다윗은 젊은 시절 광야에서 도망다니며 핍박을 받을 때도 왕이 되어서 비록 실수하여 죄를 지었지만 그 순간에도 다윗은 끊임없이 진실한 인간관계를 맺으려고 노력합니다. 그가 오래도록 하나님의 은혜와 복 안에 살아갈 수 있었던 힘이고 바탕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정말 날이 갈수록 풍성해지고 능력 있는 인생이 되려면 진실한 인간관계, 인격적인 인간관계를 맺기 위하여 애쓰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어쨌든 압살롬은 이 순간만큼은 성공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우리가 정말 속기 쉬운 부분이죠. 비인격적인 방법을 사용해도 일시적으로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압살롬은 성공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압살롬은 왕이 된 것처럼 행동합니다. 병거를 타고 다닙니다. 병거는 전쟁터에서 쓰는 거예요. 근데 전쟁터에서 쓰는 병거를 평상시에 타고 다닙니다. 화려하게 치장된 말이 병거를 끌고.
화려한 외모를 가진 압살롬이 그 병거에 서서 백성들에게 인사를 하고 그 주변에 호위병 50명이 호위를 하면서 지나가니 그 위풍당당함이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재판관이 되어서 백성들을 다스리는 일을 하니까 백성들 눈에는 아, 이제 다윗은 힘이 없고 압살롬이 우리의 왕이 되었나 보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압살롬이 왕처럼 느껴져요. 그죠? 다윗은 밧세바 일로 왕권이 위축돼서 백성들 앞에 잘 나서지 않는데 압살롬 막 화려한 외모를 뽐내면서 백성들 앞에 나서니까 백성들 눈에는 왕처럼 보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압살롬은 점점 자신감을 얻습니다. 아, 내가 하는 일이 점점 다 잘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거사를 일으키기로 작정합니다. 어디서 거사를 일으키냐 하면 헤브론에서 거사를 일으킵니다. 기억하시겠지만 헤브론은 조상들의 무덤이 있는 곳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무덤이 있는 곳이고 헤브론은 다윗 왕이 처음 왕이 되었던 도시예요. 유다 지파의 뭐라고 그럴까요? 본산지라고 말할 수 있는 곳이 헤브론입니다. 예루살렘 다음으로 성지가 어디냐? 그러면 헤브론을 꼽을 수가 있는 거죠. 헤브론에서 왕이 되기로 결심합니다. 다윗 왕이 처음 거기서 왕이 되었던 것처럼 말이죠. 아버지를 그토록 싫어하면서 아버지가 걸어갔던 그 코스를 이렇게 따라가고 싶은 겁니다. 왜 그러냐면 정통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요. 정통성이 부족한 사람들은 정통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흉내내려고 합니다. 근데 진짜 정통성 있는 사람들은 흉내내지 않아요. 창조적으로 합니다. 솔로몬 같은 경우는 정통성이 있기 때문에 헤브론에서 왕이 되지 않아요. 그냥 바로 예루살렘에서 왕이 돼요. 그러나 압살롬은 반란을 일으켰고 백성들에게 정통성을 인정받아야 되기 때문에 다윗 왕처럼 헤브론에서 왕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아버지는 예루살렘에 있으니까. 예배를 드리겠다고 아버지를 속이고 200명이나 되는 사람 초대합니다. 초대된 사람들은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킬 줄은 꿈에도 모르고 초대되어 가는 겁니다. 그리고 몰래 뒤로 사람을 보내서 다윗의 모사, 말하자면 지략과 지혜를 담당한 사람 아히도벨을 초대해 옵니다. 아히도벨과는 모종의 반란에 대한 어떤 그런 생각들이 오고 갔던 모양입니다. 데리고 오죠. 그리고 헤브론에서 왕이 되겠다 결심하고 헤브론에서 나팔을 불면 각 도성에 있는 자들 그 나팔 소리를 듣고 함께 나팔을 불어서 압살롬이 왕이 되었다 이렇게 외치라고 시킵니다. 거사를 꾸민 거죠. 쿠데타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쿠데타의 과정을 쭉 성경이 묘사하는데 여러분 어떠십니까?
마음이 좀 불편하지 않으세요? 압살롬이 아들이잖아요. 그죠? 아버지에 대해서 이렇게 거짓말을 행하면서 반란을 일으키는데 아들 압살롬의 마음에 아버지에 대한 미안함이 조금도 없어요. 자신이 행하는 이 일이 많은 사람들을 해치는 일이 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아들의 마음속에 내가 잘하고 있나? 이거 내가 올바른 일일까? 라고 하는 회의감이라든가 죄책감이라 이런 것이 전혀 없습니다. 압살롬은 자신이 하는 일이 옳다고 믿어요. 왜냐하면 자신이야말로 정의를 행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니까 말이죠. 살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경우에도 정당화가 될 수 없는 죄가 분명하거든요. 그런데도 압살롬은 자신의 이 살인을 꿈꾸는 마음에 대한 죄책감이 전혀 없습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죄를 짓게 할 때 아, 이것이 죄구나 느끼게 하는 상태에서 죄를 짓게 하진 않아요. 죄를 짓는 그 순간에는 죄를 짓는 줄 모르고 죄를 짓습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할 때도 자기가 죄를 짓고 있다고 느끼지 못했어요. 죄라고 하는 것은 마취성이 있습니다. 사람의 생각과 감정을 마취시켜서 그것이 죄라고 전혀 느끼지 못하게 한 채로 죄를 짓게 만듭니다. 압살롬이 살인을 꿈꾸고 반란을 계획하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라고 느끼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죄에 민감한 사람이 되지 않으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죄에 이렇게 빨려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에 대한 민감성을 키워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기도해야 됩니다. 내가 맺는 관계에 대해서, 내가 꿈꾸는 계획에 대해서, 내 인생의 계획에, 내 인생의 어떤 꿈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기도하고 주님 앞에 잘 비춰봐야 우리가 죄로부터 멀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죄가 우리 마음을 속이려고 할 때 여러분 속지 마시고 항상 죄 앞에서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그 죄에 대하여 멀리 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 다윗이 헤브론에 예배를 드리겠다고 사람들을 초청을 해요. 200명을 초청을 하는데 실제로 예배를 드리지는 않고 거기서 왕이 되려고 하는 것이죠. 근데 청함을 받은 200명은 다 헤브론에서 예배 드리는 줄 알고 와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의 신성모독입니다. 만약에 우리 교회에 어떤 정치인이 와서 선거운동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예배 사람들이 다 예배 드리러 오라고 이렇게 한 다음에 내가 오늘 한 30분 정도 정치 연설을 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얻어야 되겠다. 그래서 이번 선거에서 내가 꼭 승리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예배 드리러 왔는데 계속 자기 뭐 정치적인 그런 것들을 자기 꿈들을 얘기하면서 정치 연설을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느끼시겠어요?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굉장히 아플 것 같아요. 그죠? 예배 드리는 자리지 인간의 정치 능력을 보여주는 자리는 아니거든요.
압살롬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어떤 마음을 갖고 있어요? 옳지 못한 마음을 갖고 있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자기 정치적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배는 어떤 것으로도 이용당하면 안 됩니다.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예배는 예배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 그 예배 가운데 주인이 되셔야 합니다. 인간의 어떤 욕심도 인간의 어떤 꿈도 예배의 자리를 대신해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그런 점에서 본다면 압살롬은 출발부터 많은 것들이 올바른 위치에서 시작되지 않았다. 그가 일으킨 반란이 잘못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 출발부터가 비인격적인 관계에 기반하고 예배를 수단화했다는 것에서부터 그 반란의 기초가 잘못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잘 되는 것 같고 모든 일들이 다 순리로 풀려나가는 것 같고 아버지 다윗은 예루살렘에서 쫓겨나가고 자기는 예루살렘 성에 쉽게 들어오고 이제 내가 왕이 되었다라고 생각했지만 그러나 그는 실패하고 맙니다. 그 실패의 원인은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바로 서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일시적인 성공에 기뻐하지 마시고 하나님과 사람과 진실한 관계를 맺음으로써 진정한 승리를 얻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오랜 시간 믿음으로 연단되는 여러분들 되셔서 인생의 잠시 잠깐의 성공에 취하지 말고 영원한 성공, 영원한 구원, 영원한 기쁨을 향해 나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 인생의 많은 요소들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속여서 빨리 성공하고 빨리 내 꿈을 이루는 것에 집착하게 만듭니다. 주님, 우리가 그렇게 서두르며 살지 않게 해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올바른 관계를 맺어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진실한 사람 되게 해주셔서 그 진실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